천구백팔십 년대 어두운 거리, 횃불을 든 손들이 흔들립니다. 민주주의를 위해라는 피켓이 밤하늘을 가르며 외침이 터져 나옵니다. 경찰의 바리케이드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시민들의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이 작은 불꽃이 평화를 갈망하는 첫 외침이었습니다. 아직은 작은 목소리지만 이 불씨가 어떻게 타오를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그날 밤 역사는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 학생과 노동자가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하얀 두건을 쓴 어머니들이 연약해 보이는 몸으로 시위대를 보호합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현수막 아래 서로 다른 세대와 계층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작은 외침이 이제는 강물처럼 퍼져나갑니다. 서로의 손을 잡으며 그들은 알았습니다. 혼자라면 두려울지 몰라도 함께라면 희망이 있다는 것을. 평화를 위한 이 연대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최루탄 연기가 자욱한 거리. 피 묻은 깃발이 땅에 떨어집니다. 쓰러진 시위자를 부여잡으며 눈물 흘리는 구경꾼의 모습이 아프게 다가옵니다. 평화를 외치는 그들의 목소리는 폭력으로 짓밟혔지만 꺾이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그들은 버텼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순간들 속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잃지 않았죠. 희생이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새벽이 밝아오는 거리. 한 청년이 한 손에는 촛불, 다른 손에는 꽃을 들고 있습니다. 그의 뒤로는 과거 시위 사진들이 흐릿하게 비춥니다. 아직 평화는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들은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고통의 역사를 딛고 새로운 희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이 땅에 평화가 찾아올 그날을 믿으며 그들의 외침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끝나지 않은 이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의 시작이니까요.